안녕하세요, 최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셀토스 견적 요청 시 다른 분들은 어떤 옵션을 추가해서 진행했는지에 대한 옵션 추천 영상입니다. 그럼 먼저 셀토스 1.6 터보 그리고 2.0 가솔린 중 어느 걸로 선택해야 하나 생각이 드실 텐데, 많이 판매되고 문의 오는 차량은 1.6 터보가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1.6 터보의 경우 터보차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하는데 금액 차이는 2.0 가솔린과 100만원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영상의 제원을 보시게 되면 1.6 터보 가솔린이 198마력, 2.0 가솔린이 149마력, 토크도 보시면 차이가 있습니다. 마력이 어떻고 토크가 어떻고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쉽게 설명드리면 1.6 터보가 더 힘이 좋고 빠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1.6 터보 차량을 추천드립니다. 판매량으로 봐도 2.0 가솔린보다 1.6 터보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가고 있고, 문의나 계약 진행되는 건도 2.0 가솔린보다는 1.6 터보 모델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셀토스 차량 옵션 설명과 추천은 판매량과 문의도 1.6 터보 가솔린이 압도적으로 많아 1.6 터보 기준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트림부터 설명드릴 텐데, 트림은 트렌디, 프레스티지, 시그니처, 그래비티 총 4가지 트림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제일 기본 사양인 트렌디 등급부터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렌디 등급에서 가장 많이 추가하시는 옵션은 convenience, 그리고 드라이브와이즈 10.25인치 내비게이션입니다. convenience 옵션의 경우 대표적으로 옵션 추가 시 들어가는 게 인조가죽 시트, 버튼 시동 스마트키, 1열 열선, 핸들 열선입니다. 트렌디 등급에서 위 옵션을 추가 안 하게 되면 열선도 없고 스마트키도 없고 시트도 직물 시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렌디 등급으로 진행을 생각하고 계시다고 하시면 꼭 위 옵션만큼은 필수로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입니다. 가장 크게 이 옵션을 추가하시는 이유가 후측방 보조 위 옵션 때문인데, 위 옵션은 운전을 오래 하신 분들은 또 추가를 안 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운전이 서툴고 시스템의 도움을 받아야겠다고 하시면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비게이션 옵션은 다들 잘 알고 계셔서 대표적인 내비 옵션 추가 시 함께 들어가는 추가 옵션들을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추가로 이제 들어가는 게 공기청정 모드, 기아 커넥트, 폰 프로젝션, 기아 페이 기능 등을 사용할 수 있고, 근데 핸드폰으로 내비 보시고 위 기능들을 잘 사용하지 않는 편인 분들은 굳이 내비를 추가하시지는 않더라고요. 다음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많이 선택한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10.25인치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올라오게 되면 1열 통풍 시트랑 운전석 파워 시트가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고 스타일 옵션도 추가가 가능해집니다. 트렌디 등급에서는 위 옵션을 추가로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위 옵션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나 10.25인치 내비는 동일 옵션이니까 따로 설명은 드리진 않고 스타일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외관이 변경되는 옵션인데 휠 그리고 LED 램프 등 외관 변경이 적용됩니다. 영상 보시면 스타일 옵션 추가 시 전면 변경되었을 때고 이게 안 되었을 때입니다. 이건 후면부 변경 전, 변경 후입니다.
많이 선택하시는 옵션 외에 추가 가능한 옵션들은 HUD 팩, Smart Connect, 그리고 모니터링 팩. 있으면 편한 옵션이긴 하겠지만 저는 위 옵션들이 없어도 불편함을 느끼지 못할 옵션일 것 같습니다. 운전이 미숙하셔서 주차가 어렵다고 하시면 모니터링 팩 정도는 추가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시그니처 등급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일단 대표적으로 추가되는 기본 옵션은 Smart Power Tailgate, 스타일, Convenience 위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추가되게 됩니다. Smart Power Tailgate는 전동 트렁크인데 요거는 따로 옵션이 추가가 안 돼서 이게 필요하시다고 하시면 시그니처 등급부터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에서 제일 많이 선택하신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내비, 모니터링 팩 추가 많이 하셨습니다. 추가적으로 넣을 수 있는 옵션도 Comfort, 선루프, two-tone roof, 그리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위 옵션들이 선택해서 추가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나는 옵션도 많이 필요하고 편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시면 시그니처 등급에서 위 옵션 그리고 Comfort 정도 추가하셔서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omfort 옵션을 선택하시게 되면 들어가는 게 가죽 시트, 그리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 운전석 Easy Access, 동승석 파워 시트 이렇게 추가되게 됩니다. 운전석 Easy Access는 승하차 시 자동으로 의자를 뒤로 빼주거나 당겨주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위로 올라가서 그래비티 등급까지 올라가시게 되면 그래비티 전용 외장 디자인 선택 가능하시고 블랙 인테리어 또는 midnight green 인테리어 선택 가능합니다. 그래비티 등급에서 많이 선택하셨던 옵션들은 Comfort, 내비, 모니터링 팩 이렇게 추가 많이 해주셨습니다. 여기까지 등급별로 가장 많이 선택해 주셨던 옵션 설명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견적 문의나 차량 재고 확인 문의는 유튜브 채널 상단이나 댓글 링크를 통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